나 3,000원 있는데? 나는?
300원?
3,000원.
1만 보내줄게.
제가 보면,
좋다, 이런 애들. 이런 애들 너무 좋다.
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. 수 있도록.
특종 뭐였어? 쇼딘. 차오도 머리로.
어,
어허. 어이! 어허.
아, 싫어요?
깨기다. 나이스.
나 피따, 아니, 왜 자꾸 막어?
<laughs>
미션 성공.
응.
레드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지금. 컨디랑 가우드. 예샤 오진 거. 아, 저 유해알 같은데? 유해알?
아, 내가 해줄게. 저 못 잡아?
나 폭 잡아.
아니, 1mm 있는데?
왼쪽에 실버.
야, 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
빠졌다.
세우고,
바닥자리.
미션 성공.
개그튼 년.
레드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귀여워, 비니.
또, 압력 빠지고. 나이스.
응.
저 안 죽었어.
오, 존나 아파.
형,
야, 중키필.
나 필이다. 몸 대줄게요.
아, 제 필이요. 얘 몰라요.
피.
세컨.
아, 세컨이.
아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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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미션 성공.
후헤헤.
레드팀 승리.
약간,
완수할 수 있도록.
딱 좋네. 아,
오른쪽 바닥 P70. 1개.
중길 또 있다.
하나 P70.
얘가 중길이었는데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111로 끝내야지. 하나, 셋. 어, 호각 빠졌어. 머리. 샷. 계속 나오던데.
한비. 너 반샷이야?
3mm. 머리. 아니.
어.
어,
좌우도 하나 더 있어.
맞아.
아, 총알 없네.
나이스. 살 때.
설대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그거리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뚱뚱아, 뚱뚱이, 뚱뚱이.
돌격부 사수 P70.
완마?
1mm. 브레, 아, 도, 뭐야. 브레,
그건 두 대 때려줘? 스나로 잡아줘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
거의 포인트 많아, 그거?
이거 3,000원. 나 3,000원이네. 나는?
300원?
3,000원.
1만 보내줄게.
제가 보내줄게.
블루팀 승리.
어, 진짜요? 감사합니다.
아니야, 이거 부캐라서 3,000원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하하. 엄마?
어, 레벨업 한 건가?